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영화 파묘가 요즘 크게 흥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기사를 검색해 보니까 누적 관객 수가 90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곧 1000만 관객을 넘을 듯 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다만 영화를 소개하는 블로그나 기사를 보면서 매우 답답했습니다. 파묘라는 것은 무덤을 파헤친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무덤을 유지하기 어려운 그런 경우에 묘를 파서 이장하거나 소각하는 행위입니다. 비용 부담으로 웬만해서는 실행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묘를 하는 경우는 후손들이 묘지를 관리하기 어려울 때, 그럴 때 실행하곤 합니다. 영화에서는 조상의 묘를 나쁜 땅에 썼기 때문에 집안에 불운이 찾아왔다, 불운이 닥쳐온다, 이런 이유로 묘를 파헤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과 대적하는 행태입니다. 영화의 흥행이 잘 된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은데요. 풍수지리, 명당, 사주팔자 이런 등등의 우상숭배가 가득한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목사로서 매우 참담했습니다. 그런데요, 따지고 보면 우리가 믿고 따르는 성경 속 이야기에도 이 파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그 파묘 사건인데요. 무덤이 열렸다는 점에서는 동일하게 볼 수 있겠지만 그 전후 상황이 완전히 다른 그런 사건입니다. 성경 속 파묘 사건인 예수님의 부활이 누가복음에는 마지막 장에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24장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여인들이 발견하는 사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충격적인 상황을 마주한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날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두 제자와 동행하지만 두 제자는 예수님인 줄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함께 식사하실 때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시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 즉시 두 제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마침 11제자가 모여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같이 길을 가는 동안 성경을 설명해 주셨거든. 마침 해가 저물어서 식사를 함께 했는데 예수님이 떡을 떼셨다.
그때까지 우리가 예수님인 줄 몰랐어. 근데 그 떡을 받자마자 예수님인 걸 안 거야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셨습니다. 36절인데요. 여기서부터 43절까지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이 안에 제자들의 심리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자신의 부활을 증명하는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의 불신에 예수님이 대응하는 세 번의 티키타카, 이 세 번의 반응과 대응을 통해 오늘 부활의 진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의 불신에 대항하는 첫 번째 예수님의 대응은 36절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11 제자가 모두 모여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홀연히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그토록 안타까워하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제자들은 갑작스럽게 나타난 예수님을 유령으로 생각해서 놀라워했고 무서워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살아서 그들 앞에 서 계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처음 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목격하고 돌아온 여인들에게서도 소식을 들었고요. 그 말을 듣고 빈 무덤을 달려가서 확인했던 제자들에게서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엠마오에서 온 두 제자에게서도 들었습니다. 도대체 제자들은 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약간 앞쪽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11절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빈 무덤을 보고 충격에 휩싸여 달려온 여인들의 말을 듣고 제자들이 이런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도 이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이 마음과 똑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의 대화를 통해 이 제자들이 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는지 이유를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먼저 19절을 앞부분을 보겠습니다. 두 제자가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나사렛 예수라고 말합니다. 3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 정도 따라다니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다면, 들었다면, 봤다면 나사렛 예수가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말해야 되는 게 아닐까요? 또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19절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고 설명합니다. 뛰어난 가르침을 베풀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 일면 맞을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오히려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21절 앞부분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알았다면서 자신의 기대를 이야기합니다. 압제자들을 물리치고 해방시켜 주시기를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구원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루신 속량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예수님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머리로는 알았지만 가슴으로는 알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첫 번째 원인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25절부터 27절에 기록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급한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은 성경을 말하는데요. 앞뒤 문맥을 보면 제자들이 성경을 잘 몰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 자신에 대한 예언을 설명해 주십니다. 세 번째 원인은 의심입니다. 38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꿰뚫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의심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물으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잘 몰라요. 성경도 잘 몰라요. 마음에는 의심이 가득해요. 그러니 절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떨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머리로만 알고 있나? 예수님을 만나서 교제를 나누는 관계인가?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을 내 마음에 새기고 있는가? 진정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스스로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평강하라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저희 큰아들과 제가 제일 처음에 즐겼던 놀이가 떠올랐습니다. 제 큰아들 이름이 호찬인데요. 호찬이가 100일은 좀 많이 지난 것 같았고요. 제 기억에는 한참 기어다닐 무렵이었으니까 한 5개월이나 6개월쯤 됐을 때라고 추측이 됩니다. 제가 의자 뒤에 숨어서 이제 아들을 부릅니다. 호찬아. 호찬이는 막 자기가 하던 행동을 하다가 제 목소리를 듣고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그러더니 곧 울 것 같은 표정인 거예요. 그때 제가 짠 하고 나타나서 의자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까꿍. 어리둥절하던 호찬이가 깔깔깔깔 대면서 웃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의자 뒤에 숨어요. 의자 뒤에 숨자마자 웃음소리가 뚝 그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얼굴을 내밀면서 까꿍 그럽니다. 그럼 또 호찬이가 막 웃어요. 이런 까꿍놀이를 여러 번 했습니다. 호찬이가 아주 좋아해서요. 이 까꿍놀이가 부모의 얼굴과 목소리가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면서 시각과 청각을 통해서 긴장과 안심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분리불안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대상 영속성 개념이 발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이 경험한 것이 바로 분리불안이고요. 대상 영속성 개념의 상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인사는 이런 까꿍과 같은 인사입니다. 단순히 안부를 묻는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승리를 하고 돌아왔다는 선포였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는 선포였습니다. 어두움에 빛이 비추면 어둠이 사라집니다. 마음에도요, 평강이 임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것을 위한 예수님의 축복과 위로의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기쁨과 위로의 절대적인 근거는 예수님의 부활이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승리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 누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만으로 제자들의 두려움과 의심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두 번째 대응에 나섭니다. 39절인데요. 십자가 처형의 흔적이 남아있는 예수님 자신의 손과 발을 내미시면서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영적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영적 존재는 살과 뼈가 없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몸은 그들이 만져볼 수 있는 것처럼 살과 뼈를 가지고 있다고 확인해 주셨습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것이 참 복된 일이었지만 믿어지지 않았다면 차라리 직접 만져봐서라도 믿음을 갖는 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활체가 육신을 갖는다고 해서 과거에 가졌던 손상, 또 육체의 흔적을 부활 이후에도 계속 가질 것이라고 추론하는 것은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부활 이후에 성도들의 육신이 어떻게 변화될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다만 그 부활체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은 하늘의 질서에 속한 것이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가지고는 있지만 성령에 의해 생명을 얻고 활력을 공급받는 영의 몸으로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초월하여 시간적, 공간적 장벽을 뛰어넘는 존재가 됩니다. 제자들의 반응과 예수님의 대응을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믿음이 없는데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저의 추측입니다만 아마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부활한 우리의 몸은 어떤 모습일까요? 성경에서는 우리의 부활이 어떤 원리인지 자세히 설명한 곳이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활의 몸은 지상의 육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광스러우면서 동시에 물리적 특성을 보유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의 부활도 육신을 가진 부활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방식으로든 죽든지 영광스러운 육신을 갖고 반드시 부활한다고 설명합니다. 병으로 죽든 사고로 죽든 상관없습니다. 매장을 했든 화장을 했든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바울은 그 원리를 밭에 뿌린 씨앗이 새싹이 되는 과정에 비유했습니다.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이 땅 속에서 없어지고 대신 새싹이 나옵니다. 씨앗은 썩어 없어지고 전혀 다른 형태의 예쁜 새싹이 나옵니다. 씨앗이 새싹의 형태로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씨앗과 새싹은 근본적으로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둘의 생김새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부활하는 그 부활체, 부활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의 몸과 천국에 들어가는 영의 몸은 모습이 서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고린도전서 15장 44절에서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살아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활한다는 것은 불완전한 육신으로 이 몸 그대로, 이 얼굴 그대로 다시 회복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신비로운 그런 몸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변화는 자연현상 중에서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의 비유처럼 씨앗과 새싹도 그렇고요, 애벌레와 나비도 그렇습니다. 달걀과 병아리도 그렇죠. 이렇게 우리도 세상의 마지막 날에 상상할 수 없이 아름다운 영의 몸으로 부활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서 악인이나 의인이나 부활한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부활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면 영광스러운 영의 몸을 얻지만, 그리스도와 관계없이 부활하면 영원한 형벌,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부활의 믿음을 갖고 살다가 영광스러운 영의 몸을 가지고 부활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허무맹랑하다고 생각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의심과 두려움으로 채워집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기뻐합니다. 그러나 아직 놀라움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의 실체를 확증하기 위하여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받아 드셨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불신에 대한 예수님의 세 번째 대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사와 같은 영적 존재는 이 땅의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영적인 존재들은 육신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생선을 드심으로써 예수님 자신이 육체를 가진 존재임을 입증하셨습니다. 41절을 보면 제자들은 너무 기뻐서 오히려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적 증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이 상황은 제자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 끝까지 불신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깨닫자 너무 놀라워서 어안이 벙벙했다, 이런 뜻입니다. 기쁘면서도 놀라워서 어찌할 바를 몰랐던 것입니다. 이토록 예수님이 자신의 부활을 입증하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이 정도로 보여주시면서 나타내셨다면 제자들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이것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꼭 믿어야만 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으면 과연 어떻길래 그럴까요? 그 답은 로마서 10장 9절 말씀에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로마서 10장 9절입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게다가 최근에 금요 집회 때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라서 아주 익숙하실 겁니다. 로마서 10장 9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잘 보세요. 무엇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러나요? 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예수님의 부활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구원에 대해서 말할 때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설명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 죄를 다 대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만으로는 구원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지 못했다면 예수님도 죽음을 이기지 못한 것이 됩니다. 죽음으로 끝나버린 것입니다. 결국 구원의 결과인 영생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이 있어야 영생에 이르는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십자가가 구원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영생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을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저는 우리 충현교회에서는 아직 못 봤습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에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바울이 한탄합니다. 이 당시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교회 안에, 교인들 중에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는 어떨까요? 지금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때 그분들은 다 돌아가셨어요. 부활에 대한 증거라고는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는 성경의 기록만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있을까요? 부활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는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미리 제자들에게 자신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할 것이고 죽은 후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을 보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을 받으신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하시죠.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며 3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아주 여러 번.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아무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아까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날 아침에 무덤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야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렇게 직접 만난 후에야 비로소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믿느냐 물을 때 방법은 딱 한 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이 길밖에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부활했니 죽었니 이런 논란이 필요할까요? 따질 필요가 없죠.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아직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또 이 예배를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글로벌 충현 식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의 부활이 긴가민가 생각이 된다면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난 적이 없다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분이 계시다면 빨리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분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듭남의 경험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더불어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몇 시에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아멘. 네, 5시 반입니다. 시작 시간은 5시 반이지만 우리는 15분 먼저 오잖아요. 많이 오셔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승리를 기대하는 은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허망한 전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첫 열매가 되었고 우리의 부활이 뒤따라 열리는 열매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할 것입니다. 제가 한 20년 전에 어떤 분의 간증 책을 보고 너무 재밌어서 메모를 해뒀습니다. 제 책이 아니니까 이렇게 막 옮겨 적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할 줄 알았다면 미리 책 이름이나 저자라도 이렇게 적어놨을 텐데 그 당시에는 그런 개념이 없었네요. 이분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저도 제자들처럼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제 눈으로 한 번만이라도 좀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로 눈이 밝아져서 자기 옆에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랐지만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기쁨에 밥을 먹을 때도 옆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잠을 잘 때도 예수님이 주무실 자리를 봐드리고 자고 그랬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다고 막 중얼거렸는데 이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예수님 목마르시죠? 여기 물 한 잔 드세요. 지금 여기 아무도 안 보이잖아요? 시원하시죠? 저도 한 잔 마실게요.
이 모습을 보고 다들 미쳤다고 한 겁니다. 한 번은 논둑을 걸어가는데 논둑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나란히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옆에 따라오시던 예수님을 이렇게 보니까 나는 논둑 위를 걸어가는데 예수님은 논에 빠져갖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놀라서 아이고 예수님 이쪽으로 오세요. 예수님이 길로 걸어가고 본인이 논에 빠져서 이렇게 걸어가고. 근데 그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봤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멀쩡한 사람이 혼자 이 길을 놔두고 논에 빠져서 걸어가는 것을 본 겁니다. 그래서 이분을 보고 다들 예수 믿더니 사람이 완전히 배렸네, 배렸어, 혀를 찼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좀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나도 언젠간 이렇게 한번 해보리라 메모를 해뒀습니다. 그런데 뭐 인생이 바쁘다는 핑계로 뭐 제자들처럼 예수님도 몰라, 뭐 성경도 몰라, 마음에는 뭐 예수님이 있는지 의심이 있는지 뭐 그렇게 교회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불신이라는 제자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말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예수님이 주실 구원의 은혜, 성령 충만의 은혜, 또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의 은혜를 사모하다가 주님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만나주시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시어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며 우리의 부활을 기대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